너가 나한테 인선아 이렇게 불러줬잖아. 응, 방금 너가 나한테 인선아 이렇게 불러줬잖아. 그게 나한테 어떻게 느껴지냐면 사랑해 라고 느껴져. 아, 모르겠어. 내가 요즘에 너무 힘든가 봐. 그냥 막 사람들이 잘해줘도 조금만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불러줘도 나한테 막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것 같아. 그러면 그 작은 온기가 내 가슴에 막 불을 지펴. 그럼 그 사람한테 달려들게 돼. 그럼 그 사람은 당황하는 거지. 지금의 너처럼. 그럼 난 또 그걸 느끼고 상처받고 멀어지고 다시 용기 내고 다시 느끼고 상처받고 멀어지고. 아, 근데 아, 내가 봐도 이런 내 모습이 좀 어, 매력이 없어. 어.